안녕하세요. 오십칠 세 된 박정민입니다. 요즘 젊은 분들만 스마트폰을 많이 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희 같은 오십 대도 정말 많이 씁니다. 특히 코로나 때 집에만 있으면서 정말 하루 종일 스마트폰만 붙들고 살았거든요. 그때 제가 건설회사 현장 감독으로 삼십 년 넘게 일하다가 갑자기 회사 사정이 안 좋아져서 조기퇴직을 하게 됐어요. 그게 제 인생의 큰 변화였는데 그때부터 손목 통증으로 고생하게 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삼십 년 가까이 건설 현장에서 일했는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지면서 회사 상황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정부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공사 현장들이 하나둘씩 중단되고 저희 회사도 버티기 힘들어졌죠. 그러던 어느 날 인사팀장이 저를 부르더니 인력 감축을 해야 한다면서 조기퇴직을 권하는 거예요. 삼십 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는데 하루아침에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퇴직금 삼천오백만 원 받긴 했지만 전세 보증금 올려야 하고 생활비도 들어가니까 순식간에 바닥나더라고요. 그때 제 나이가 오십사 세였는데 이 나이에 다시 취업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아내는 그동안 집에서 애들 키우느라 일을 안 했고 딸은 아직 취업 준비생이고 아들은 직장 다니긴 하지만 자기 생활하기도 빠듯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만 일자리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력서 넣어도 답이 없고 면접 봐도 나이 때문에 번번이 떨어지고 그랬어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할 일이 없어서 처음에는 텔레비전이나 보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스마트폰을 계속 만지게 되더라고요. 유튜브 보고 고스톱 게임하고 화투 게임하고 뉴스 보고 그러면서 하루가 다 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보기 시작하면 점심때까지 그냥 그 자리에 있고 점심 먹고 나서도 또 눕거나 앉아서 스마트폰 보고 저녁까지 그렇게 보내는 날이 많았어요. 아내가 그러지 말라고 잔소리해도 뭐 달리 할 일도 없고 답답하니까 계속 그랬죠. 하루에 스마트폰 보는 시간이 여덟 시간, 아홉 시간씩 되더라고요. 그렇게 한 육 개월 정도 지났나 손목에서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어깨 결렸나 싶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점점 손목 쪽이 저리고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특히 새벽에 잠자다가 손목이 아파서 깨는 일이 자주 생겼어요. 손목에서 손가락 끝까지 찌릿찌릿하고 뭔가 전기가 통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아팠어요. 그런데도 저는 그냥 근육통 정도로 생각하고 파스 붙이고 참고 그랬어요. 병원 가려면 돈도 들고 괜히 큰 병이라고 나올까봐 무서워서 미뤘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더 아파지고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가서 물건을 제대로 잡기도 힘들어졌어요. 젓가락질도 어렵고 컵을 들어도 떨어뜨릴 것 같고 심지어 스마트폰 들고 있기도 힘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 때문에 손목이 아픈 건데 또 스마트폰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딱히 할 일도 없고 답답하니까 아픈 손목으로도 계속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게 되더라고요. 아내가 그때 정말 화를 냈어요. 그렇게 아픈데 왜 자꾸 스마트폰만 붙들고 있느냐, 병원에 가자고 했는데 저는 계속 미뤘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새벽에 손목이 너무 아파서 잠에서 깼는데 정말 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아프더라고요. 손목에서 팔꿈치까지 전체가 찌릿찌릿하고 손가락은 마비된 것처럼 감각이 없고 이건 뭔가 심각한 문제구나 싶어서 그때서야 병원에 가기로 했어요. 다음날 아침에 동네 정형외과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손목을 만져보시고 몇 가지 검사를 해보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수근관증후군 의심된다고 하시면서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 신경전도 검사를 받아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수근관증후군이 뭔지도 몰랐는데 선생님 설명을 들어보니까 손목 터널 안에 있는 신경이 압박돼서 생기는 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많이 쓰는 사람들한테 흔히 생긴다고 하시니까 정말 제 얘기더라고요. 신경전도 검사 받는데 손가락에 전기 자극을 주면서 검사하더라고요. 좀 따끔했지만 참을 만했고 검사 결과 확실히 수근관증후군이라고 진단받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초기에 발견해서 다행이라고 좀 더 늦었으면 손가락 감각을 잃을 수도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선생님이 치료 방법을 설명해 주시는데 일단 약물 치료하고 물리치료 받으면서 가장 중요한 건 스마트폰 사용을 줄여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만 쓰고 삼십 분 쓰면 십 분씩 쉬면서 손목 스트레칭을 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손목 보호대도 착용하고 스마트폰 쓸 때는 올바른 자세로 하라고 하셨어요. 집에 와서 아내한테 얘기했더니 그러게 내가 그렇게 말했잖냐고 하면서도 다행히 큰 병은 아니라고 안심하더라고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치료를 시작했는데 일주일에 삼 번씩 물리치료 받으러 병원에 다녔어요. 온찜질하고 전기치료하고 초음파 치료하고 손목 스트레칭 하는 방법도 배웠어요. 약도 먹고 연고도 발랐는데 무엇보다 가장 어려운 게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할 일 없이 집에 있는데 스마트폰 안 보고 뭘 하겠어요. 손가락이 근질근질하고 심심해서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아픈 게 싫으니까 참으려고 노력했는데 어느새 또 스마트폰을 붙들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하곤 했어요. 아내가 옆에서 계속 지켜보면서 스마트폰 그만하라고 잔소리하는데 그때는 정말 짜증났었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가 얼마나 제 건강을 걱정해서 그랬는지 알겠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새벽에 아파서 깨는 일이 줄어들고 손목에 힘도 조금씩 들어가고 저린 느낌도 덜해졌어요. 그때쯤 아파트 경비 일자리를 구하게 됐는데 월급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안정적이고 시간도 규칙적이어서 생활 패턴이 좋아졌어요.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서 오후 다섯 시에 퇴근하니까 자연스럽게 스마트폰 보는 시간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리고 주민분들하고 인사도 나누고 택배 받아주고 관리사무소 일도 도우면서 사람들하고 대화할 일이 많아져서 좋았어요. 물리치료도 꾸준히 받으면서 집에서는 아내가 가르쳐준 손목 스트레칭을 열심히 했어요.
스마트폰 쓸 때도 침대에 누워서 하지 말고 의자에 앉아서 올바른 자세로 하고 삼십 분마다 쉬면서 손목을 돌리고 털어주고 그랬어요. 그렇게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거의 다 나았어요. 새벽에 아파서 깨는 일도 없어졌고 손목에 힘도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저린 느낌도 완전히 사라졌어요. 의사 선생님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면서 앞으로도 스마트폰 사용할 때 주의하라고 당부하셨어요. 지금은 하루에 스마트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만 써요. 필요한 전화 받고 날씨 확인하고 뉴스 간단히 보고 가끔 유튜브로 운동하는 방법 찾아보고 그 정도예요. 예전처럼 하루 종일 게임하거나 무의미하게 인터넷 돌아다니는 일은 없어요. 대신에 아내하고 산책도 하고 동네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 읽고 집안일도 도우면서 시간을 보내요. 오히려 그전보다 마음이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스마트폰에 매달려 있을 때는 시간은 빨리 가는데 뭔가 허전하고 공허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하는 일이 단순해도 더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 병을 겪으면서 건강의 소중함을 정말 크게 느꼈어요. 손목 하나 아픈 것 같지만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더라고요. 젓가락질, 글씨 쓰기, 물건 들기 같은 기본적인 일들이 다 힘들어지니까 정말 불편했어요. 요즘 저희 나이 또래 분들 중에서 비슷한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병원에서 물리치료 받을 때 보니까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손목이나 어깨 아파서 오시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다들 코로나 때 집에 있으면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증상이 있어도 그냥 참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나이 들면 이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거나 병원 가기가 귀찮다고 하시거나 병원비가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거든요. 하지만 경험해 보니까 조기에 치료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저는 그래도 초기에 발견해서 육 개월 정도 치료받고 나았지만 더 늦었으면 손가락 감각을 잃을 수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심한 경우에는 수술까지 해야 한다고 하니까 정말 무서운 병이에요. 그리고 치료비도 생각보다 많이 들지 않았어요. 물리치료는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한 번에 칠천 원 정도였고 약값도 한 달에 이만 원, 삼만 원 정도였어요. 총 육 개월 치료받는데 든 돈이 한 오십만 원 정도였는데 건강 생각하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늦었으면 더 많은 돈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손목이나 손가락에 이상한 느낌이 있으시다면 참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가보시기 바라요. 특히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의심해 보세요. 손목에서 손가락까지 저리고 아픈 증상, 새벽에 손목 통증으로 잠에서 깨는 증상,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가서 물건을 떨어뜨리는 증상, 손가락 끝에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 같은 거요. 이런 증상들은 수근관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그리고 평소에 예방하는 방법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이상 연속으로 쓰지 마시고 삼십 분 쓰시면 십 분 정도 쉬면서 손목을 털어주세요. 그리고 스마트폰 쓸 때 자세도 중요해요. 침대에 누워서 하거나 고개를 숙이고 하지 마시고 의자에 앉아서 허리를 펴고 하세요. 스마트폰을 너무 아래쪽에 두지 말고 눈높이에 맞춰서 보시는 게 좋아요. 손목 스트레칭도 자주 해주세요. 손목을 앞뒤로 굽혔다 폈다 하고 좌우로 돌려주고 손가락을 쫙 펴서 뒤로 젖혀주는 동작을 하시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손목 보호대도 착용하시면 좋아요. 저는 지금도 스마트폰 오래 쓸 때는 손목 보호대를 착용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적당한 운동이에요. 저는 아내하고 매일 삼십 분씩 동네를 걸어 다녀요. 걷기 운동이 전신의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손목 건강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저는 실직 스트레스 때문에 스마트폰에 더 의존하게 됐거든요. 스트레스 받을 때 스마트폰으로 현실 도피하려고 하는데 이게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거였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는 다른 방법으로 해소하시는 게 좋아요. 산책하기, 음악 듣기, 독서하기, 가족이나 친구와 대화하기 같은 건강한 방법으로요. 저는 이 병을 겪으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무엇보다 건강의 소중함을 깨달았고 가족의 사랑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아내가 그렇게 걱정해주고 치료받으라고 잔소리한 게 정말 저를 사랑해서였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작은 신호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걸 배웠어요. 몸에서 보내는 신호들을 귀담아 듣고 이상하면 빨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해요. 돈이 아깝다거나 귀찮다는 이유로 미루면 나중에 더 큰 고생을 하게 돼요. 지금은 손목도 완전히 나았고 경비 일도 잘하고 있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졌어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줄어들면서 아내하고 대화할 시간이 늘었고 함께 산책하고 운동하면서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딸아이도 취업을 해서 이제 독립했고 아들도 가끔 안부 전화하면서 건강 챙기라고 당부해줘요. 어머니 요양원비는 좀 부담이지만 그래도 제가 건강하니까 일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손목이나 손가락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병원에 가서 검사 받아보시기 바라요. 특히 스마트폰을 하루에 몇 시간씩 쓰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나이가 들수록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니까 젊을 때보다 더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치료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소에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해요. 올바른 자세로 스마트폰 사용하기, 적당한 시간만 사용하기, 중간중간 휴식하기, 손목 스트레칭하기 같은 작은 습관들이 나중에 큰 병을 예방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스마트폰보다 현실 세계가 더 재미있어요. 아내하고 산책하면서 나누는 대화, 주민분들하고 인사 나누는 것, 책 읽으면서 새로운 걸 배우는 것, 이런 것들이 훨씬 의미 있고 건강한 것 같아요. 물론 스마트폰도 필요할 때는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날씨 확인하고 길 찾고 가족들하고 연락하고 이런 용도로는 정말 편리한 도구예요. 하지만 예전처럼 무분별하게 오래 사용하지는 않아요.
딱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 시간은 다른 건강한 활동으로 채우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작은 통증이라도 계속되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고 조기에 치료하시기 바라요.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할 때는 항상 올바른 자세와 적당한 시간을 지키시고 틈틈이 스트레칭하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라요. 건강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정말 소중한 거예요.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관리하셔야 해요. 저처럼 아픈 다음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요. 감사합니다.